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정말 오래된 이야기인데 이게 위기의 순간에 우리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심리적인 메커니즘을 정말 기가 막히게 보여주거든요. 한번 같이 파헤쳐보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살다 보면 정말 감당하기 힘든 폭풍 같은 순간들이 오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의 시선은 가장 먼저 어디로 향하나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고들 신뢰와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작동 원리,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재밌는 건요, 이 이야기가 무슨 대단한 기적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작부터가 위기, 그 한가운데입니다. 이게 마치 우리가 삶에서 아, 정말 어쩔 줄 모르겠다 하고 완전히 압도당하는 그런 순간 있잖아요. 그걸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는 비유 같아요. 이 폭풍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사건이 벌어지기 전후 맥락을 좀 봐야 합니다. 전체 구조를 보면 크게 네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진짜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 이 엄청난 시련이 바로 그 직전에 있었던 가장 놀라운 기적, 바로 뒤에 찾아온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먼저 배를 타고 갔고 지금은 완전히 자기들끼리만 남겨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냥 폭풍을 만난 수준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려고 해도 바람이 너무 거세서 계속 뒤로 밀려나는 그런 힘에 맞서서 정말 필사적으로 사투를 벌이고 있었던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바로 시간입니다. 성경에 밤 사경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언제냐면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거든요. 하루 중 가장 어둡고 가장 춥고 사람을 제일 지치게 만드는 시간이죠. 말 그대로 인간의 정신력이나 의지가 바닥을 칠 때 바로 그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때 정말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그 절망의 정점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이요, 이제는 아, 폭풍 때문에 죽겠다는 자연적인 공포에서 저게 대체 뭐지? 하는 초자연적인 공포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죠. 물 위를 걸어오는 어떤 형체를 본 거예요. 그러자마자 소리를 지르죠. 유령이다! 이건 사실 너무나 당연한 반응이에요. 우리의 상식이나 경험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딱 마주쳤을 때 인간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공포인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그 모든 혼돈과 비명소리를 뚫고 목소리가 하나 들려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바로 나니인데요. 이게 그냥 어우, 나야 하는 정도의 자기소개가 절대 아니거든요. 이건 훨씬 더 깊고 강력한 선언입니다. 원어로 보면 에고 에이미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그냥 나다라는 뜻을 넘어서는 어마어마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구약 성경에서 신의 스스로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밝혔던 바로 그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말을 했다는 건 내가 바로 신이다라고 이 모든 창조 세계를 다스리는 권위가 나에게 있다고 선포하는 것과 같아요. 내 존재 자체가 너희 두려움의 해답이라는 거죠.
자, 이 엄청난 선언이 딱 떨어지자마자 여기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한 명 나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베드로죠. 베드로는 이 말을 듣자마자 이걸 곧바로 테스트해보고 싶어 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주님, 진짜 주님이시라면 저한테 명령해서 물 위로 오라고 해보세요. 와, 이거 정말 대담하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무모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건 정말 대담한 믿음의 표현이에요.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 그 권위 하나에 자기 목숨을 거는 거니까요. 그러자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시죠. 오라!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베드로가 배 밖으로 발을 내딛는데 가라앉지 않는 거예요. 물 위를 걷습니다. 그의 시선이 오직 예수님과 그분의 명령, 오라 하는 그 한마디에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동안은요, 말 그대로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 기적은 길게 가지 못합니다. 갑자기 상황이 확 바뀌죠. 여기서 잠깐 화면을 정지시킨다고 생각하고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왜냐하면 바로 이 지점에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핵심 원리가 숨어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물에 빠지기 시작할 때 갑자기 바람이 더 세게 불었을까요? 아니요. 파도가 더 높아졌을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바람도 파도도 처음부터 계속 거기 있었습니다. 주변 상황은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딱 하나 변한 게 있다면 그건 바로 베드로의 시선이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두 가지 마음 상태가 정말 명확하게 비교가 되죠. 신뢰의 상태에 있을 땐 어땠나요? 시선이 예수님, 즉 오라는 그 약속의 말씀에 고정되어 있었어요. 결과는 자연 법칙을 초월했죠. 반면에 의심의 상태는요? 시선이 주변 환경, 그러니까 거센 바람으로 옮겨갔어요. 그 결과는 자신의 한계 속으로 가라앉는 거였죠. 하나는 능동적으로 약속을 붙잡는 거고 다른 하나는 수동적으로 위협에 반응하는 겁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왜 의심했느냐고 하시는데 이때 사용된 의심이라는 단어가 원어로 디스타조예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단어인데 문자 그대로의 뜻이 두 곳에 서다, 마음이 나뉘다 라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이 딱 이렇지 않나요? 한쪽으로는 믿고 싶은데 다른 한쪽으로는 눈앞의 상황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마음이 양쪽으로 찢어지면서 힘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상태. 그게 바로 디스타조입니다. 그의 말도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처음엔 나를 오라고 명령하소서 이렇게 대담했던 사람이 이제는 주님 살려주세요 하고 절박하게 외치잖아요. 이건 사실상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라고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순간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시선이 흔들리고 절망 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할 때 해결책은 뭘까요?
다행히도 이 이야기는 아주 명확하고 즉각적인 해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거봐, 내가 뭘 했어" 하면서 멀리서 지켜보지 않으세요. 성경을 보면 즉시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아 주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해결책은 더 노력해서 믿어봐가 아니라는 거죠. 나를 끌어올려주는 연결, 즉 관계를 통해서 구조가 온다는 겁니다. 분열된 마음을 치유하는 건 바로 이 접촉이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핵심입니다. 폭풍이 언제 그쳤을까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건져서 그들과 함께 배 안으로 들어오셨을 때 바로 그때 바람이 멈춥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줘요. 이 시련의 목표가 그냥 폭풍우를 밖에서 지켜보며 이겨내는 게 아니었던 거죠. 진짜 목표는 그 폭풍의 한가운데 나의 가장 연약한 공간인 배 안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경험을 하고 나서야 제자들의 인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처음엔 유령이다 하고 공포에 떨었죠. 그 다음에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보며 경이로워했고요. 그리고 마침내 진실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깊은 고백에 이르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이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넘어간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두려움은 결국 우리의 시선이 분산될 때 찾아온다는 겁니다. 둘째, 반대로 신뢰라는 건 내 주의력을 단 하나의 권위 있는 목소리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고요. 셋째, 진짜 구조는 내 힘으로 버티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살려달라고 외칠 때 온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인생의 목표가 폭풍이 아예 없는 삶이 아니라 그 어떤 폭풍 속에서도 나를 꽉 붙잡아줄 닻을 갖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시선을 가장 자주 빼앗아가는 거센 바람은 뭔가요? 그리고 그 바람 소리 대신에 여러분이 집중할 수 있는 목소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우리는 살면서 만나는 폭풍을 통제할 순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폭풍 속에서 내 시선을 어디에 둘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